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처음으로 목소리를 공개해봤습니다. 원래 조회수 이십 대면 공개를 하려 했는데 조회수 이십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한번 켜봤습니다. 목소리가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잘 나오고 있겠죠? 저는 오늘 로블록스 캠피스를 할 겁니다. 엄청 노가다긴 하죠. 예. 근데 캠피스는 나름 재밌긴 해요. 원래 재미는 딱히 없었는데 어느 순간 백 렙을 찍고 나서 좀 많이 재밌긴 해졌습니다. 할로윈이 금방 지나가 버려가지고 어, 좀 아쉽네요. 여러분들은 과연 캠피스를 좋아하시는지 그것도 참 궁금하네요. 다음에는 내일이나 내일 모레는 아마도 배그 영상 찍을 것 같네요. 그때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이거 뭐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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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뭐야? 저 왜 죽은 거예요? 어, 쟤 너무 센데? 아, 내가 스킬을 안 눌렀구나. 죽어라. 아, 스킬을 안 눌러갖고 잡을 수 있었는데. 까비. 그래도 쭉 한번 달려봅시다. 오백 렙 그날까지. 오백 렙만 찍으면은 딱히 상관없긴 하죠. 오백 렙을 찍으면은 저는 아마도 캠피스를 안 하고 다른 걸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. 아, 왜 계속 얘 내, 내 걸 계속 먹지? 쟤 생긴 건 진짜 더럽게 무섭게 생겼네요. 나도 저런 것 좀 얻어야 되는데 부럽네.
야, 그만 먹어, 이 돼지야. 내가 먹는 것도 아까운데 네가 먹으면 어떡해, 이 돼지야. 내, 내가 좀 먹자. 이 돼지야. 과연, 과연 제가 오백 렙을 찍을 수 있을지, 아니면 이백 렙을 찍을 수 있을지. 이거 스탯 올릴 때 맨 아래 거부터 찍어야 되는 건가 싶네요. 나 항상 밑에 것만 찍어갖고 한 십 분만 녹화하고 끝낼까 해요. 아, 이거 브라키오 좋긴 하네. 응. 브라키오가 이제 김뷰륜이라고 또 유튜브 찍는 제 친구가 있는데요. 그, 그 사람, 제 친구 김뷰륜도 구독, 구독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. 좀 부끄럽긴 하네요. 이게 목소리를 공개하는 건 제가 또 처음이다 보니까. 어, 백이십 렙이다. 우후, 좋아요. 여기서 한 번에 촥. 한 마리 잡기구나. 어, 일 레벨 올랐다. 여기서 변신 한번 해주고, 그래서 또 나오, 나오면은 그때 또 이렇게 스킬을 무, 무장징하게 이렇게 잡았고. 아, 점프맵이나 한번 찍어볼까? 뷰륜이는 그거 점프맵 찍었던데.
제가 이거 게임 링크 다 그 해줄 테니까 킨피스 많이 하면 좋고, 딱히 안 해도 상관없긴 해요. 오늘은 백삼십 렙만 찍고 끄겠습니다. 십 분까지만 하려고 했는데 이게 은근 중독성이 있다 보니까. 제 닉네임 이걸로 많은 신추 부탁드립니다. 와, 어느새 벌써 백이십오 레벨. 야, 아까 분명히 백십일 렙이었는데 이게 바로 백이십 렙 잡아, 잡자마자 와, 한 놈 잡을 때마다 그냥 바로 레벨업 되네. 이것도 좋은 것 같네요. 저 악마 얘 몇 렙인, 몇 렙이지? 몇 렙이길래 저렇게 센 거야? 일단 제가 약속은 하나 하겠습니다. 내일이나 내일 모레는 무조건 배그 아니면 로블록스 영상을 찍을 겁니다. 그때도 조회수 그냥 바꿔야겠다. 조회수 그때 오가 나오면 음, 목소리 또 공개하겠습니다. 아, 아니지. 이미 공개했으니까? 아, 근데 얼굴은, 얼굴은, 얼, 얼공은 좀 그런데. 아, 합계로, 조회수 합계로 삼십 개 되면 얼공하겠습니다. 이 정도면 진짜 나오긴 해야 되는데. 솔직히 조, 동영상 하나에 그게 조회수 일이 되면은, 어, 삼십 개를 올려야 되니까. 어, 백삼십 렙인데? 어떡하지? 백사십 렙까지 할까요? 여기서 끝내긴 좀 아쉽긴 한, 하단 말이죠. 어, 어떡하지? 아, 십 분 안 됐긴 했는데. 자, 아무튼 여기서 그냥 끝내겠습니다. 십 분까지 할라 했는데 제가 또 배고파서 말이죠. 아무튼 빠이!